어, 말라기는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이 망한 이후에 어, 다시금 회복되어지는 모습을 보죠. 그리고 회복되고 하나님의 백성된 에스라 일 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은 모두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성전, 여호와의 성전을 재건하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 재건이 어, 더뎌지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을 봉착하게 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원망을 해요. 왜 이렇게 힘듭니까? 왜 이렇게 늦어집니까? 왜 우리를 압박하는 에돔은 여전히 승승장구하고 있습니까? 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라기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핵심은 바로 또 죄였습니다. 이 죄는 어디 가나 떨어지지 않아요. 항상 우리 삶을 힘들게 하고 하나님과 관계를 멀리하는 요소이죠. 또 죄를 얘기하시면서 제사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 또 지금의 목회자라고 자칭 얘기하는 음, 그런 모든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오늘 일 절을 보니까 하지만 이것 역시도 음, 경고의 메시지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합니다. 일 절 보니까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라고 말합니다. 다른 번역본, 전능하신 여호와께서 너희 제사장들에게 경고하시는 말씀을 들으라 라고 말합니다. 예, 경고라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괜찮다 이거예요. 음, 빨간 어, 레드카드를 딱 내미는 순간 음, 어, 뭡니까? 퇴장이지 않습니까? 어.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일들 가운데에서 하나님은 아직까지는 아니야. 근데 좀 더 가면 넌 퇴장이야. 넌 끝나. 라고 하시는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이 어쩌면 아직까지는 이스라엘을 비롯해서 제사장들에겐 기회가 있는 거예요. 여지없이 있는 거예요. 음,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 이 절을 보니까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만일 내 말을 듣지 않고 마음에 두지 않고 내 이름을 영화롭지 하지, 하게 하지, 하지 않으면 너희가 저주를 받을 거다. 너희가, 너희가 받고 있는 복을 저주로 바뀌겠, 바꾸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미 저주가 있었다고 얘기하죠. 뭐 우리가 알듯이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 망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칠십 년 동안 바벨론과 아수르에게 사로잡혀가지고 음, 그, 그 포로 생활을 칠십 년 동안 하지 않습니까? 또 여러 가지 하나님 경고와 이방 민족의 공격을 통해서 하나님 그들을 좀 징계하시는 일들이 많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께서 저주하셨고 이미 하나님의 심판이 있었다. 근데 여전히 너희가 그러면 또다시 그 뭡니까? 하나님의 저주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이스라엘은 수많은 하나님의 어, 채찍을 맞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모르는 거죠. 우리가 신명기 이십팔 장에 알듯이 순종하면 받는 복과 불순종할 때 받는 저주에 대한 얘기가 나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미 복을 받았다 하더라도 불순종하면 십, 어, 신명기 이십팔 장 십구 절에는 들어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내가 복을 받고 누리고 있다 할지라도 예, 끝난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힘들게 하면 예, 그 복이 저주로 바뀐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파나 어, 여러 이단들이 말하는 한번 구원받았으니까 난 뭔 짓을 해도 괜찮아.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얘기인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복받았다 할지라도, 아니 지금은 하나님 예수님을 알고 구원받은 것 사람처럼 보일지라도 우리의 삶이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삶을 이어간다면 우리는 복에서 저주의 삶으로 바뀐다라는 걸 얘기하시고 있는 겁니다. 사 절 보니까 또 이런 말씀을 하시죠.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세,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 말씀은 제사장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제사장들은 레위 지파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레위와 맺은 언약을 유지하고 싶어서 하나님께서 너에게 훈계한다, 경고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레위와의 그러면 언약이 뭐냐? 오 절을 보니까 이겁니다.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평강의 어, 어, 언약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이건 레위기부터 시작을 해서 어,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레위기는 이스라엘 백성이 어, 하나님께 제사하는 방법과 방식과 마음에 대한 부분들을 어, 기록한 책입니다. 그러니까 어쩌면 레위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원래는 어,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말씀하시는 거지만 제사 관련된 거기 때문에 그걸 주관하는 레위인을 타켓으로 어떻게 보면 쓴 것이기도 합니다. 모든 이스라엘 하나님 사람에게 하신 말씀이기도 하지만, 음, 근데 그들에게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거룩하라는 거예요. 예, 이스라엘 백성 모두가 레위인을 비롯하여서 제사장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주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라. 하나님이 거룩하니까.
네, 그렇게 말씀하시죠. 이 언약의 약속이 뭐냐면 생명과 평화가 약속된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아까 신명기인가요? 말씀을 드렸죠. 이십팔 장에도 순종하면 복을 받지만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 순종하면 생명과 평강이 우리 가운데 있지만 불순종하면 하나님의 채찍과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건 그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그 레위 지파와 레위와의 세운 언약을 이어가고 싶으셨던 거예요. 어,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 유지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음, 육 절과 칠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음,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예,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 하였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좀 더 볼까요? 칠 절까지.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이라고 얘기하십니다. 제사장의 입, 그러니까 참 이 하나님께서 목사의 입에서는 이게 나와야 한다라는 거예요. 또 더 넓게 보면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입에서는 이런 말들이 나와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 불의함이 없었으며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며 많은 사람들을 죄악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 참된 법을 가르치고 정직하고 약한 자를 도와주고 악한 길에서 돌아서게 하는 것. 그게 제사장들 또한 모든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입에서 나와야 할 말들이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리고 참 칠 절에 참 기가 막히죠. 다른 번역본 이걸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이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왜요? 제사장이야말로 만군의 주 나의 특사이기 때문에. 음, 우리 우리 개역 어, 개정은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기 때문에. 예. 여러분 이게 우리 저와 여러분들 특별히 목회자의 입에서 나와야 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목회자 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해야 돼요. 예. 그러기를 위해서는 목회자의 입술에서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일들이 나타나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만이 전해져야 한다는 거예요. 예. 왜요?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주의 종은 하나님 얘기만 하라는 거예요. 예. 참 요즘에 제가 마음이 무겁고 계속 그런 게 요즘 나라의 시국이 이러니까 잠시 제가 거기에 대한 이야기들을 몇 번 말씀을 나눴지 않습니까? 제가 마음이 혼란스러워요. 하나님, 이 이야기가 제 생각인 것 같기도 하고 하나님의 뜻인 것도 같고 내가 실수한 것 같기도 하고 정치 얘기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또 아닌 것 같고 이 말씀이 얼마나 제 마음속을 지금 혼란스럽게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음, 분명한 것은 목사의 입에서는 하나님의 기준이 선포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음, 딴 게 아니에요. 음, 세상의 방향성, 그렇죠. 세상을 읽, 읽는 모습은 너무 중요합니다. 세상을 영적 말씀을 비추어서 어, 읽고 그것을 어떻게 가야 할지를 제시하는 건 너무 중요한 거지만 혹여라도 하나님의 법이 아닌 다른 것들이 나온다면 이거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왜요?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이 말라기의 시대가 그런 시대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도 어기고 진리의 법도 어기고 불의가 있고, 예, 화평을 죽이는커녕, 예, 분쟁을 일으키고 정직하지 못하고 도움을 주지 못하고 악한 길로 가는 모습들이 있다라는 거죠. 음, 한번 볼까요? 팔 절 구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이게 지금 제사장 이 시대의 현재의 모습인 거예요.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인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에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라고 말합니다. 예. 지금 제사장들, 이 시대의 제사장들은 옳은 바른 길에서 떠났다라는 거예요. 거룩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율법을 버리고 곁길로 가도록 가르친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말씀 아닙니까? 하나님의 특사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자라고 하는 주의 종 제사장들이 본인들도 바른 길에서 떠났, 떠났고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의 말씀에서 떠나가게끔 가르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참 무서운 말씀이죠. 음. 그러면서 다른 번역본 팔 절 후반부는 너희는 내가 레위와 맺은 언약을 어겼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구 절에 말하죠. 너희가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율법을 편파적으로 적용한 탓이기 때문이다 라고 번역을 해요. 음. 제사장들이 멸시와 천대를 받습니다. 우리 많이 들어본 단어죠. 예수님을 생각할 때 온갖 멸시 천대를 받으신 예수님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건 예수님이 받으신 멸시 천대와 다른 개념입니다. 예수님은 복음을 위해 진리를 위해서 받으신 멸시와 천대인데 이 당시에 또 지금의 목회자들이 받는 멸시천대는 예수님이 받은 멸시천대와는 다른 멸시천대예요. 예. 본인들이 거룩하지 못하고 그 본인들이 바른 길을 떠나고 본인들이 율법을 제대로 성도들에게 가르치지 않기 때문에 받는 멸시천대를 마치 예수님이 받는 멸시천대로 미화시킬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목회자의 권위가 떨어진 것 세상이 악하기 때문이 아니라 어찌 보면 오늘 말라기에서 말씀하시는 이 원인이 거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꾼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기보다 그 입에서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기, 기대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듣고 싶어하는 것을 어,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를 해주는 어, 그런 이야기를 음, 기대하게 만드는 것을 바로 제사장들이 어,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사 절, 읽진 않았지만 십사 절을 보면 초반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까 하는도다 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너희 때문에, 너희 이런 부정함 때문에, 제사장들 타락 때문에 너희의 예배를 받지 않고 너희의 기도를 응답하지 않고 하나님 침묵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아니 왜 그래요 하나님? 그럼 뭘 잘못했다고 하나님 이러세요? 라고 되묻습니다. 이건 어제 말씀에서도 이어지는 말씀이죠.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잘못됨, 또 하나님의 침묵, 또 여러 가지 부정한 안 좋은 일들, 하나님 왜 그래요? 하나님 왜 내가 이런 일을 당해야 돼요? 하나님이 깊고 넓은 뜻도 있지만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되는 이유는 하나님을 떠난 이유인데도 불구하고 죄악을 저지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묻는 거예요. 왜 그래요 하나님? 무슨 뭐 때문에 이렇게 내가 이래야 돼요? 라고 되묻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잘못과 죄를 전혀 모르는 거예요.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뭘 잘못했는지, 무슨 말을 했는지, 무슨 실수를 했는지에 대해서 전혀 몰라요. 그러니까 그냥 어, 왜 그러지? 내가 뭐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게 있나? 잘못을 잘못인지도 깨닫지 모르는 시대였던 거죠. 우리가 알듯이 말라기는 구약의 마지막 장입니다. 이후에 마태복음으로 이어지죠. 여러분들 말라기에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끊어지고 많은 신학자는 사백 년 동안 암흑기라는 시대에 접어, 접어듭니다. 그때는 하나님의 선지자가 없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끊어진 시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말라기 이후에 사백 년 동안 마태복음이 시작되는 그때까지 그런 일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 당시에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던 시기였습니다. 음, 그럼 뭐겠어요? 하나님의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걷지 않은 시기가 무려 사백 년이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지금 그래도 길었던 시기가 애굽에서 있을 때 사백삼십 년, 그때 길었지 않습니까? 그 다음으로 길었던 시대가 사백 년이라고 하는 신구약의 음, 전환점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걷고 가르치고 해야 할 사람들이 도리어 내가 뭔 잘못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내가 무슨 죄를 저지르고 있는지도 모르는 시대가 이 말라기의 시대였다는 거예요.
참 오늘 이 말씀은 어찌 보면 하나님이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목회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지 다른 것들을 전하고 있질 않냐. 그, 이, 그걸 인하여서 성도들이 갈라지고 성도들이 평화와 평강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가 이 목회자의 입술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인지 아니면 다른 것인지에 대해서 어, 판가름 난다라는 거예요. 음. 우리의 삶 또한 더 나아가서 목회자에만 어, 적용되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저와 모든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거 아닙니까? 내가 가는 곳마다 어, 싸움이 나타나고 다툼이 나타나고 하는 이유, 우리의 입에서 음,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어찌 보면 내 생각과 어, 분열과 분쟁의 말들이, 육신의 일들이 어, 나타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또한 목회자인 저가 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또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자, 또한 말씀을 바르게 외치는 자가 되어야 이 시대가 바로 서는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참 연약한 자입니다. 어, 고집도 세고 어, 참 분별도 못하고 하는 존재입니다. 이런 목회자가 정말 교만해지면 큰일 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가 되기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한 잘못을 인정할 수 있는 목회자가 되게 해주시고, 어, 더 나아가서 우리 성도들, 예수 믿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말씀하신 모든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이 넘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가면 사람들이 가. 내가 가면 사람들이 기분 나빠요. 그건 그 사람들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문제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해야 할 줄 압니다. 오늘 한 날도 뼈아픈 말씀이고 참 부담되는 말씀이긴 하지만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또한 이 목회자, 우리 교회 세우신 주의 종 이 김관형 목사가 다시금 나의 삶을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오늘 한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